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근에 인터넷을 정말 뜨겁게 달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? 한 유명인사의 아들이 수능에서 딱 한 문제만 틀렸다는 소문이 돌면서 그야말로 난리가 났었죠. 오늘 바로 그 이야기의 진실이 뭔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됐습니다. 이부진 사장 아들이 수능을 봤는데 딱 하나 틀렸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어? 그럼 전국 육 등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. 아니 근데 왜 하필 육 등이라는 말이 나왔을까요? 생각해보면 아주 단순하고 합리적인 추론이에요. 왜냐하면 올해 수능에서 만점을 받은 학생이 전국에 딱 다섯 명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만점자고 그럼 그 바로 다음은? 당연히 육 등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. 정답은 전혀 아니다입니다. 네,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? 이 복잡하고 오묘한 한국의 대입 시스템에서는요, 그렇게 단순한 계산이 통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이유가 아, 정말 흥미진진합니다. 이 모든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는 바로 이 단어, 표준점수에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몇 개 맞췄냐보다 훨씬, 훨씬 더 중요한 개념이죠. 이 표준점수라는 게 대체 어떻게 모든 걸 뒤바꿔 놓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정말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똑같이 딱 한 문제를 틀렸다고 쳐도 만약 그게 국어였다면 총점이 사백십이 점인데 경제에서 틀렸다면 사백이십사 점이에요. 아니, 점수 차이가 어마어마하죠. 그러니까 뭘 틀렸느냐에 따라서 내 최종 점수가 그냥 휙휙 바뀌어버리는 겁니다.
이 그래프는 그 차이를 더 확실하게 보여주죠. 딱 한 문제 틀렸을 뿐인데 어떤 과목이냐에 따라서 점수가 무려 열세 점이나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. 열세 점. 와, 이게 대학을 몇 개나 바꿀 수 있는 점수인데 정말 놀랍지 않나요?
아닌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. 심지어 모든 문제를 다 맞힌 그야말로 퍼펙트한 만점자들 사이에서도요. 어떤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최종 점수가 십이 점이나 차이 날 수 있습니다. 만점의 가치가 다른 거죠. 이야, 이게 바로 수능이 얼마나 치열한 상대평가 게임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자, 그럼 이제부터 이 복잡한 점수들의 정체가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해부해 보겠습니다. 원점수, 표준점수, 백분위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수능 점수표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첫 번째는 우리에게 제일 익숙한 원점수입니다. 시험 끝나고 야, 나 국어 구십육 점 하면서 가채점하는 바로 그 점수요.
근데 여기서 진짜 반전이 있습니다. 이 점수는요, 대학에 제출되는 공식 성적표에는 아예 나오지도 않습니다. 네, 그냥 참고용일 뿐이라는 거죠. 그리고 바로 이게 진짜 주인공입니다. 표준점수. 이게 바로 대학에서 보는 핵심 점수죠. 이건 단순히 내가 몇 점을 받았냐가 아니라 이번 시험 난이도랑 다른 학생들 성적을 다 고려했을 때 내 위치가 전국에서 어느 정도냐를 보여주는 훨씬 더 똑똑하고 정교한 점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백분위. 이건 내 등수를 제일 알기 쉽게 보여주는 지표예요. 백분위가 구십구다? 그럼 내가 전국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었다. 이 소리죠. 표준 점수가 지피에스처럼 내 정확한 좌표를 찍어준다면 백분위는 너 이 동네에서 일 등이야. 이렇게 알기 쉽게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
그러니까 한 교육 전문가가 딱 짚어서 말하잖아요. 만점자 다음이 육 등이라는 단순한 생각은 이제 버려야 한다. 표준 점수 체계를 이해해야 진짜가 보인다. 바로 이겁니다.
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실제 성적표에는 이 점수들이 어떻게 찍혀 나오는지, 그리고 대학들은 대체 뭘 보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
보세요. 실제 성적표에는 표준 점수, 백분위, 등급 이렇게 딱 세 가지만 나옵니다. 우리가 시험 끝나고 제일 목숨 걸었던 그 원점수, 여기엔 아예 없죠? 맞습니다. 대학은 그걸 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 그 숫자 너머에 있는 진짜 실력을 보겠다는 거죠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대학들은 이 지표들을 각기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 특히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정시 전형에서는 이 표준 점수가 그냥 거의 절대적인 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점수 하나로 당락이 갈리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문제 다 맞히는 게 끝이 아니라는 거. 그럼 진짜 성공 전략은 뭘까요? 대체 어떻게 해야 이 복잡한 게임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?
결국 승리의 공식은 이겁니다. 첫째, 과목 선택부터가 이미 전략이에요. 남들이 어려워해서 표준 점수가 높게 나올 것 같은 과목을 고르는 거죠. 둘째, 그렇게 고른 어려운 과목에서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압도적으로 잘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가 딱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진짜 상위권의 점수를 손에 쥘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. 수능은요, 내가 얼마나 많이 아는지를 테스트하는 절대평가 시험이 아닙니다. 바로 내 옆에 앉은 다른 수험생들보다 내가 상대적으로 얼마나 더 잘했는지를 아주 냉정하게 측정하는 철저한 줄 세우기 시험이라는 거죠.
이렇게 얘기를 쭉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네요. 이렇게까지 정밀하고 복잡하게 학생들을 한 줄로 세우도록 설계된 이 시스템 속에서 우리가 받아보는 그 숫자, 그 점수 하나가 과연 한 사람의 무엇을 또 얼마만큼을 진정으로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